반갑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십구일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엘포대행 영상을 찍기 위해서 유튜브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릴 계정은 최근에 맡겨주신 이제, 어, 손님의 계정이고요. 현재 이 계정의 엘포의 차수는 이제 육 차, 육 차에 이십칠 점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받아야 될 엘리가 열네 개나 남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현재 가지고 있는 엘리는, 어, 추신수 엘트랑, 그리고 김광림 엘리, 그리고 정근우 엘리. 자, 점수는 이게 차지 않은 상태고요. 네, 김상호 엘리까지 엘트랑 하나에 엘리 세 개, 육 차인데도 불구하고 엘트랑 하나에 세 개의 엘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 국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엘포대행을 굉장히, 어, 엘포대행 그 손님들 숫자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워낙 십오 국대가 워낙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더블유비씨 때문에 십칠 더블유비씨 덱도 나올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국대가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투수 쪽도 지금 간단하게 이제 각은 잡혀있는 상태고요. 육 차인데 이 정도 엘리를 가지고 있다는 점, 자체 엘리에 자체 엘리 두 장에 엘트랑까지 했다는 점을 봤을 때, 그리고 용병 위치 중견수 잘 잡은 상태라서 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덱도 제가, 어, 오랫동안 관리를 잘 해서 좋은 덱이 될 수 있게끔 최대한 도와줄 생각입니다. 자, 간단하게 덱 소개를 마쳤고요. 앞으로 나올 엘리가 그 저, 제가 저번에 찍은 영상처럼 국대 엘리가 땅땅땅 떠줘야 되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자, 현재 엘포대행 자리가 한 자리가 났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었고요. 자리가 날 때마다 영상을 찍기 때문에 기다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었고, 카톡 에이알티아이에스티에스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주문 기간은 육십 일 이상의 매일팩 구매 가능자만 신청이 가능하고, 가격은 카톡으로 여쭤보시면 되겠고, 결제 방식은 한 가지 더 추가했습니다. 성인분만 가능합니다. 세판 못하시는 회사원분들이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덱을 잘 맞출 수 있게끔 덱 조언을 해드리고, 육십 일 기준 건의 천이백만 이상 획득 가능하며, 엘교는 육십 일 기준 네 장 반 정도 획득 가능합니다. 현재 총원 오십 명에 진행 인원이 마흔아홉 명이나 돼서 남은 자리 한 자리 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선착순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천십칠 년 일월 십구일 오후 열 시 이십 분에 이 영상을 찍는데요. 어, 아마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자리가 아마 이 자리는 바로 차니까 여러분들이, 어, 덱을 잘 맞추고 싶고 도움을 받고 싶으면서 저랑 같이 대화를 나누면서 덱을 맞추시고 싶으신 분이 있으면 카톡으로 주저 말고 연락 주시면 제가 제 가격도 설명드리고 덱을 맞출 수 있게끔 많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엘포 대행은 이 영상만 보지 마시고 한 칠십 개, 팔십 개가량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 뒤에 영상 두세 개 정도는 최소한 더 보고 더 보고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예 모르는 상태로 연락 주시는 게 아니고요. 그 영상이 많으니까 다른 사람들 덱도 엘포 대행 덱도 보시고 몇 개 참고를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와 진짜 내가 해야겠다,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까지 맞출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신 후에 연락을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선착순으로 한 분만 받으니까 예, 빨리 마무리, 마감이 될 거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는 분께 자리 드리도록 할게요. 자, 간단하게 영상 찍었고요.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어, 이제 중견수 우익수가 있기 때문에 김현수 엘리가 있었으면 좋겠고, 김현수 엘리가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사엘리죠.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엘리는 이제 뭐 삼 루 엘리나 일 루 엘리 둘 중에 하나 쓰면 되는데, 뭐 삼 루 강정호 써도 되고 일 루 이승엽을 써도 되겠죠. 그런 식으로 타자 오 엘리를 가면 이제 타선이 엄청나게 빵빵해집니다. 그래서 김현수가 꼭 있었으면 좋겠네요. 김현수가 있으면 이제 망주를 이제 포망주 쪽으로, 포망주 쪽으로 이제 전수를 해서 옮기면 되기 때문에 어, 좌익수에 김현수가 꼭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 정도만 하면 이대가 충분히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수권이 지금 어, 베테랑 추출권이 하나 있는 상태고 전수권은 없는 상태인데, 전수권을 나중에 하나 챙겨놔야겠죠. 나중에 이제 포수망주로 보통 국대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포수망주로 갔으면 괜찮을 것 같네요. 어쨌든 덱이 육 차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도 엘리를 돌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명심해야 될 거는 이제 엘리를 하나도 돌리지 않고 모으시면 덱을 잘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엘리 받으셔서 위시 엘리가 안 떴다고 해서 돌리지 마시고 잘 참으셔서 이제 원하는 엘리가 나오기, 나, 나오기를 기도하면서 그냥 그 안스벨리 이런 김상호 쓰지 않은 이 덱의 국대에는 필요가 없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만 천 점짜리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나중에 전군으로 엘트랑 할 때 도움이 되는 이런 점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절대 돌리지 마세요. 엘포 차수는 이제 마구마구에서 계속 늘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덱을 맞출 수 있게끔 엘포라는 시스템이 생긴 게 어떻게 보면 마구마구가 진짜 잘한 거예요. 그래서 그 시스템을 잘 이용해서 덱을 잘 맞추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겠고, 한 자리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게 어, 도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만 녹화하겠습니다.